안녕하세요. 예, 이십사 년 팔월 일일 목요일, 오늘 그 주식시장이고, 오늘 영상 주제는 제가 며칠 전부터 올렸던 실적 시즌, 실적 시즌에 제가 단기적으로 들어간다 말로만 설명드려가지고, 예, 실제로 제가 이렇게 하는 방법을, 어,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어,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고, 그거에 덧붙여서 왜 개인들, 어, 개인들의 특징, 대부분의 개인들의 특징을 조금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네요. 오늘 녹화 보시면은 저 보자, 실적, 예, 실적 보시면 어제, 어제 제가 요 에스케이씨, 에스케이씨를 들어갔고, 그 다음에 요거를 팔고 오늘 갭상에서 요를 팔고 동원 시스템즈를, 시스템즈를 들어갔거든요. 장 초반에. 예, 그렇게 한 이유와 그리고 개인들의, 대부분의 개인들의 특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제가 SKC, 예, 제가 말씀드렸죠. 실적 시즌 전에는, 전에 이렇게 수급이 연속적인 게 좀 보이죠. 예, 그리고 금투도 이렇게 들어왔고, 제가, 제가 그거를 파악해서 어제, 어제 언제 들어갔더라? 오전에, 제가 어제 오전에 들어갔을 거예요. 이게 십 분 봉인데, 십 분 봉인데 어제 들어갔었거든요. 그러다가 오늘 갭상에서 제가 매도를 쳤고, 어, 그, 이제 제가 바로 이제 실적, 어, 오늘 실적이 안 나왔어요. 에스케이씨는 아직. 네, 실적이 안 나왔는데 제가 매도 친 이유는, 일단 이때까지 보시면 얘네들이 다 샀죠. 외인들이. 그리고 갭상을 해버렸어요. 갭상을 했는데 제가 다른 모니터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다른 모니터에 이렇게 지금 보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게 뭐냐 하면은, 어, 요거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여기 실시간으로 이제 어느 증권사에서 이제 수급이 들어오는가 여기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저는 보통 이제 신한하고 한투하고 그다음 이제 외국계 창구, 그 다음에 이제 키움증권 요래 보고 있거든요. 예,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 대한민국에서 키움증권은, 키움증권은 개인 비중이 압도적이죠. 일 등, 그 다음 미래고, 네, 미래고. 보시면은 그래가지고, 음, 제가 장 초반에 판 이유가, 신한이 일단 장 초반에 갭상을 했어요. 그러다가 바로 팔았죠. 예, 예, 요런 게 이제 개인들 특징이거든요. 바로 이제 개인들 들어오기 시작하죠. 갭상해가지고 뭐 차트를 보고 들어도 뭔가 있었겠죠. 전 뉴스를 안 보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개인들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바로 매도를 매도를 쳤거든요. 여기 분봉 보시면 어제 오전에 들어가서 오늘 갭상 꼭지에서 팔았고, 다시 또 보면은 열 시 반부터 이제 다시 좀 신한이 들어오긴 하네요. 일단 그 차원은 모르겠고 어차피 제 목표는 단기적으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예, 이렇게 들어갔고, 그 다음에 지금 동원시스템즈 같은 요거를 팔고 이제 동원시스템즈 요거를 요것도 제가 들어갔거든요. 아침에. 예, 왜냐하면 요것도 맨날 똑같습니다. 요게 이제 연기금이 계속 사고 있긴 했었어요. 그래 그때 일 분기 실적 때도 저는 단기적으로 한번 들어갔다 나왔고, 그 다음에 오늘도 오전에 들어가고, 요거는 지금 제가 안 팔고 있는 이유가 뭐 다른 모니터에 보여드리면, 예, 여기는 뭔가 다르죠. 이 개인이 계속 팔고 있죠. 신한이 계속 사고. 이러면은 이제 이렇게 만약에 조, 분봉상 이렇게 조정이 와도 버텨도, 버텨도 될 확률이 높거든요. 예, 이, 근데 만약에 이, 이 흐름에서 개인이 계속 사고 있는 거면은 확률이 좀 낮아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은 이거는 매도를 안 쳤고, 그래서 뭐 보시면 이제 에스케이씨는 이제 팔아가지고 이 수익이 오 퍼센트 정도 났죠. 사 점 구구 퍼센트. 뭐 일 년 은행 이자로 치고 하루 이자면 엄청 큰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저는 단기적으로 또 들어가기도 합니다. 오전에 또 공시를 또 살펴보다가 조금 더 예를 더 드리려고 몇 개를 더 이제 추려놨거든요. 어, 보시면 지니언스 같은 경우, 자, 이거 이게 이 친구도 이제 예상치보다 상회했거든요. 근데 주가가 못 가고 있죠. 그죠? 이게 왜 그럴까요? 예, 맞습니다. 이게 보이시죠? 개인은, 개인은 뉴스, 이슈, 무슨 공시, 뭐 공급 계약, 뭐 이런 거 뜨고 바로 이게 양봉을 띄워버리거든요. 힘 바로 들어와요. 이게 저도 주식 참할 때 그런 식으로 하긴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승률도 낮을 뿐더러 심리적으로 지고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밑, 가지고 있는, 먼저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절대 이길 수 없죠, 그거는. 그래서 무조건 미리 들어가야 되고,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저하고는 안 맞아서 그런 매매는 거의 안 하고, 단타도 저는 뭐 몇 개월에 한 번씩 할까 말까, 어, 그 정도거든요. 예, 요거 비에이치 오늘 실적 공시가 떴는데 이것도 예상치를 상회했어요. 상회했는데 오늘 당일은 일단 이 기업은 좋아요. 예상치도 좋고 기관 외인들도 수급이 좋아서 이 기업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제가 말한, 어, 실적 시즌에 단기적으로 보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고 뭐 그런 거를 말씀드리는 거지, 비에이치는 좋아요. 제가 좀 좋게 보고 있, 있기도 하고, 예, 그러고 이게 왜 이렇게 또 못 올라가느냐, 예, 답 나오죠 이거. 예, 이게 키움이거든요. 실적이 언제 떴더라? 예, 아홉 시 사십구 분에 떴는데 정확히 아홉 시 사십구 분에 양, <laughs> 지금 매수량 장대 떴죠?
<laughs> 아홉 시 사십구 분 이때부터 계속 팔기 시작하죠. 그럼 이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들 특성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뭐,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뭐 속된 말로 주식시장에서 개미 반대로 하면 된다 이런 말이 괜히 나온 건 아니거든요. 예, 그 다음에 디케이티. 디케이티도 오늘 어닝 서프가 났거든요. 어닝 서프가 났는데, 어, 디케이티도 보시면 어닝 서프가 났고 이제 주가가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는데 그래도 뭐 요거는 나쁘지 않네요. 요것도 이제 저는 뭐 이제 주가보다는 요 특성 좀 알려드리려고. 요게 실적이 열 시 오십삼 분에 나왔거든요. 열 시 오십삼 분. 예, 보이시죠? 열 시 오십일 분부터 오십삼 분에 바로 순매수가 오천팔백 주 이렇게 막 늘죠. 열 시 오십삼 분. 하여튼 요쯤에 다 팔죠. 한투하고. 외국인 원래부터 팔았나? 예, 원래 오늘 팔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오거든요, 개인이. 그래서 지금 개인들이 이렇게 하면은 승률이 좀 낮아요. 버티기도 힘들고 조정 오면. 예, 다음은 제이에스 코퍼레이션. 예, 요것도 오늘 어닝 상에 났거든요. 한 열한 시, 열한 시 오 분쯤인가? 뭐 그때 이제 공시가 떴을 거예요. 요것도 거래원을 보면은, 거래원을 보면은 딱 보이시죠? 요 갑자기 팍 올라오는 거? 예, 열한 시 육 분 큐모에서 바로 돌았어요. 예, 뭐, 여터 또 팔고 야들은 원래 팔고 있었네. 예. 근데 얘는 지금 좀 오, 얘는 오포가 좀 오르긴 하죠. 주가가. 주가가 오른 이유가 뭘까요? 예, 아시겠지만 이게 외인이 좀 물량이 좀 있죠. 일 년 누적으로 봐도 외인이 좀 가지고 있어요, 개인보다. 그래서 이제 얘네들도 어, 외인 가지고 있, 외인들도 이 물량을 넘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주가를 올려서 빼야 되겠죠. 밑에서 팔면 저것도 손해니까. 예, 이런 식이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저는 단기로는 요 실적 시즌에만 이렇게 한 번씩 한다. 이렇게 이제 말보다는 이렇게 실제로 조금 보여드리려고 어제 들어갔고 오늘 하나 더 들어갔네요. 음, 감사합니다. 맞점 하세요.